당신이 지쳐서.
네, 목사님 오늘 조금 이제 재판 내용 먼저 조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저도 이쪽에서 들으니까 잘 안 들려서 정확하게 모르는데 하나는 정확하게 나온 건 뭐냐면 오늘 증인한 사람이 어, 피아이씨에 제가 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여태까지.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아까 그 보- 봤던 그 증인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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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사람이 얘기하면서 뭐라 그랬냐면 어, 무기가 나온 곳은 피아이씨 바깥쪽이다.
네, 예, 그렇죠. 아까 그렇게 얘기, 예, 예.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 내가 피아이, 저는 피아이씨에서 살고 있고 피아이씨 사람인데 더 정확한 거는 무기는 피아이씨가 아닌 곳에서 나왔다.
그렇죠. 예.
어, 이렇게 얘기함으로 인해서 뭐, 어, 긍정적인 영향이 미칠까, 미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지만 이게 뭐 아직 끝난 게 아니고 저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판사가 듣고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더 나올 때까지 기도해야 되고 어, 재판은 이게 어, 보석을 위한 재판은 마지막이라 이제 검사 측이 오늘부터 오 일 동안 월요일까지 검사 측 이제 의향서를 내고 이제 저희가 오 일 안에 다시 저희 변호사가 그 검사 측에서 낸 걸 보면서 첨부 자료 해가지고 오 일 동안 어, 또 의향서 내고 그리고 시월 삼 일 날 판사님이 이 보석에 대한 최종 결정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네네네. 네네. 네, 그렇죠. 예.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저도 이제 재판에 같이 있었지만 분위기가 그래도 많이 우호적으로 이렇게 예, 예, 진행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좋은 소식 예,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계속 기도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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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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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목사님 위해서도 많이 기도해 주시는 분들 많이 있고, 예, 저도 또 기도해 드리고 싶어서 지금 온 거고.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처음에 계셨던 곳이 어디였죠?
어, 안티폴로 경찰서였습니다.
예, 예, 거기 환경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인터넷으로 많이 봤거든요.
예, 예, 네, 네.
네, 거기 환경 조금 얘기를 해주시면.
경찰서에서는 어, 한 다섯 평, 다섯 평, 여섯 평이 채 안 됐던 곳에 한 칠십여 명이, 칠십팔 명이 같이 생활을 했기 때문에 어, 일단은 너무 더웠고요.
네네네, 맞아요. 예. 네, 네, 네네네.
침대, 침상에서 생활했는데 그냥 그 나무 합판을 깔아놓은 그런 위에서 지냈는데 길이가 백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돼요.
네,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잘 때도 항상 이렇게 발을 오-, 우-, 구부리고 그리고 자야 됐고, 어, 낮에는 이렇게 누울 수가 없고 그냥 낮에는 항상 앉아서 지내면서 이제 그때 피부병도 생겼고 너무 더우니까요.
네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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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때 거기서 티비도 감염이 됐고요.
아, 네.
예, 폐결핵도 그때 감염이 된 거고, 어, 지나보면
네네.
뭐 나름대로 제가 거기서 좋은 사람들 만나 전도도 하고 같이 말씀도 나눴지만 생활하는 면에서는 굉장히 힘들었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그 지금 영상이나 사진으로 봐도 너무 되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 그게 되게 힘드셨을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실제로 뭐 그렇게 어떻게 표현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래도 이제 어쨌든 지금 오늘 보- 거의 이제 보석 결정이 나서 이제 나오게 되셨잖아요. 그래서 나와서 재판을 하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예.
그렇죠. 나가서만 재판할 수 있어도 굉장히 저에게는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네네. 네네.
아내가 아무리 좋아도 감옥은 감옥인지라 어렵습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예, 가족들도 많이 힘드실 텐데.
예.
제가 그 목사님 잠시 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백영모 선교사님 주의 일을 감당하다가 하나님 이렇게 어, 사도 바울과 같이 옥에 갇히는 상황 가운데 놓여졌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주여,
하나님, 그러나 먼 훗날 하나님 이날을 바라보았을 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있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하나님, 주님, 우리 선교사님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주님, 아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귀하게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 고난에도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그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더욱더 강건케 하여 주시며 또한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또한 가족들에게도 굉장히 고통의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 주여,
고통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오로지 주님만이 하나님 나의 산성 되신다는 것을 하나님 굳게 믿고 나아가는 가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요, 주님 감사, 아멘,
하나님, 십시일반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하나님 우리 백선교사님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주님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어, 아버지요,
하나님, 이 사건을 통하여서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 어떤 계획이 있는지 저희는 알지 못하오나 영광이 드러나는 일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음, 주님, 주여, 아멘, 아멘,
백선교사님과 하나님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아멘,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 또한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평안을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언제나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오로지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십니다. 아, 믿고 나아갑니다.
주여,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고맙습니다.
아유, 너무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예, 예.
계속해서 예, 많은 분들 기도하고 계십니다.
좋은 결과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